뭐죠? 오, 빨간 손. 손전등? 어, 오케이. 오, 뭐야 이거? 오, 얘가 야나비, 야나비 걔네. 멈추지 마. 그냥 보지 말고 달려. 딱 봐도 추격전이잖아 이거. 오, 진짜! 왜 멈춘 거야? 딱 봐도 추격전. 어? 어. 어. 여기. 어, 쟤는 뭐야? 어! 노린 건가? 내가 잘못한 건가? 노린 거 같은데? 저 뭐야? 어? 어, 도희가 막아주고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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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살났어. 약간 악기 장난감.
넌 진짜 맛있는데? <laughs> 몇 주 동안 굶었거든. <laughs> 우, 만나서 반가워. 걱정하지 마. 널 먹진 않을게. <laughs> 난 도희야. 네가 여기로 올 거라는 얘기는 들었어.
파피 친구인가?
<laughs> 이쪽이야. 날 따라와.
어씨, 뭐야?
나는 널 위해서. 그럼 잘해줬어.
뭐야?
<laughs>
이게 뭐야? 이거, 이거 어떻게 하라고? 지금 버그 걸린 것 같거든요? 이 왼쪽 손이 봉인됐거든요, 사실상? 어! 키시미시. 어, 뭐야? 프로토타입인가? 오, 뭐야? 또 집게사장이요? 오! 야나비야! 열어, 빨리 열라고! 야나비 온다고! 오!